허물을 덮어주는 말. 자신들이 종으로 팔았던 요셉이 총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본 형들은 두려움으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신이 애굽에 온 것은 하나님의 계획임을 말하면서 형들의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형들을 본 반가움을 억제하지 못한 요셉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요셉을 본 형들은 과거에 자신들이 요셉을 종으로 팔았던 사실을 떠올리며 요셉이 자신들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인하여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제들에게 자신을 종으로 팔았던 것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고 위로하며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하나님이 그들을 기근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을 애굽으로 데려온 것이라고 말하며 형들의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요셉의 용서는 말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제들에게 속히 고향에 돌아가서 야곱과 모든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이주해 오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행동은 이전에 그의 형제들이 그에게 했던 모든 잘못에 대한 용서를 행동으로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셉이 자신을 애굽에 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형들은 자신을 애굽에 판 원수가 아니라 자신을 총리로 만들어준 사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형제들의 죄를 끄집어내서 원수를 갚기보다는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고 화해하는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오늘의 되어가는 묵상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당한 억울한 경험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일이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다고 생각되십니까? 만약 그 사람이 잘못을 사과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